네, 시장 얘기 나왔으니까 시장 얘기 마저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시장을 좀 살펴보면 6년째 박스피에 좀 놓여 있는데 올해도 계속해서 박스피를 이어갈지 아니면 좀 희망을 가져도 괜찮은 건지 어떨까요?
예. 중소형주들의 기회가 어떻게 올해는 작년 상반기에는 참 좋았었거든요. 박스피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인가 딱 깔끔하게 좀 정리해 주시죠.
그걸 깔끔하게 할 수 있다면 제가 <laughs> 네.
예.
일단 물론 이제 우리가 당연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한국은 수출하는 나라인데,
네.
수출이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안 좋았으니까 뭐 당연히 지수가 좋을 수 있겠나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있겠고, 두 번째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제 굳이 구경제, 신경제로 한번 나눠보죠.
네.
다르게 표현해서 경기 민감주하고 우리가 보통 경기 둔감주, 방어주라고 이야기하는,
소위 내수주라고 할 수도 있고 필수 소비재라고 할 수도 있고.
사실 우리나라하고 미국 시장을 비교를 해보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아직까지도 경기 민감 섹터가 그 전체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고요.
그치, 시총에서 차지하는
그리고 사실 섹터 분산이 잘 안 돼 있는 그런 국가기도 한데, 뭐 우리만 그렇느냐? 따지고 보면 뭐 홍콩 마켓도 그렇고 중국 마켓도 그렇고 인도도 그렇고, 특히 이제 emerging market을 보게 되면은 주로 제조업이라든지 경기 민감 섹터의 비중이 워낙 높아요. 금융주 이런 비중이 워낙 높아요. 근데 그동안 우리나라가 박스권이었던 이유를 또 한번 보게 되면 사실 지수는 박스권이었는데 뭐 최근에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그렇지, 예를 들어 제약주 같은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좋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또 우리 화장품 주식들도 마찬가지고.
예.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시장이 체질이 바뀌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최근까지 박스권 구간이라고 하는 것이 그동안 너무나 비중이 높았던 이 좀 나쁘게 말하면 국영재, 또 이 경기 민감 섹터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이 시대의 그런 구조적인 흐름에 맞춰가지고 수익성이 떨어지게 되고 주가가 오르기 힘들고 또 심지어는 시총이 쪼그라들고 하는 형태인 거고, 또 우리가 신경제, 또 향후에 어떤 그로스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섹터나 기업들은 또 시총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국영제. 예.
근데 이제 문제 아닌 문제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국면 전환의 그런 차원에서 과거 경제 쪽에 좀 더 포커싱이 되어 있는 그런 주식들이 많다. 그러면 당연히 반대쪽에서 좋아진다고 하더라도 인덱스 측면 입장에서는 우상향하기는 힘든 거죠.
인덱스가 우상향하기에는 힘든 구조다. 예.
그래서 아마 이제 어떻게 보면 되면 우리나라의 경제 구조나 기업 체질이 바뀌어야 그 다음부터 다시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내지 않겠어요? 위든 아래든. 그러니까 지금은 물론 이제 수출이 부진하고 경기가 부진하기 때문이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지난 몇 년간은 많은 것이 바뀌고 있는 거다. 경제 구조, 주식시장 내부의 구조. 사실 이걸 우리가 부진이라고 보기에는, 부진이라고 싸잡아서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적절치 않은 표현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조용한 것 같지만은 지금도 이 안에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코스피 전망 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박스권 안에서 어떤 변화가, 이 큰 어떤 주식시장 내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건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캐치를 하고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아까 이제 중소형주 말씀을 하셨는데 내년에 뭐 물가 상승 기조라든지 여타 여러 가지 것들을 감안해 봤을 때는 아무래도 불리하죠. 예, 금년이라고 해야 되는군요.
대형주보다는 괜찮습니다.
<laughs> 예, 불리하죠. 예, 불리한 것은 맞는데 다만 금년 초까지는 회복 흐름이 조금 더 이어지지 않겠냐. 왜냐하면 그간의 낙폭이 너무나 과도했고, 예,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떤 또 통화정책의 급변에 대한 어떤 우려도 또 상대적으로 개별주나 고퍼주가 많은 코스닥에 반영이 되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당분간은 조금 잠잠할 걸로 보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지나친 중소형주의 그 하락에 대해서 조금 이제 다른 논리, 또 조금 이제 좋은 소식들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소형주의 회복 랠리가 조금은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단기에 가도했고, 예.
하지만 이제 큰 틀에서 봤을 때는 대형주의 시대라고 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 좀 적절하게 잘 활용해서 포트폴리오 재편에 나서야 되지 않냐 보고 있습니다.
유심히 이제 봐야 되겠지만, 저도 결론적으로는 우리 박이형님께서 방금 지적하셨던 또 전망하셨던 그런 기회를 잘 활용을 해서 좀 포트폴리오를 좀 재정비하는, 그래서 그런 이제 그 1, 2월 달을 그런 기회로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